반갑습니다. 진환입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고 열두 시간 뒤에 정확하게 오늘 점심때 개발자 노트가 올라왔는데 그걸 한번 읽어보고 음, 혹시라도 미흡한 점이 있다면은 제가 의견 제시까지 하는, 그러니까 마냥 징징대지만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의견 제시까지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제일 말이 많았던 계승 비용 관련. 자, 간단하게 쭉 내리면 돼요. 한 줄 요약, 백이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이 됐다. 계승 비용 및 뭐 추후 뭐 오픈 시 비용도 조절될 예정이다. 근데 이거는 방향성이 없어요. 왜냐면은 자세히 보실래요? 현재 오리진이 켜져 있는데 잘 보세요. 슈퍼 다이아몬드 이만 오천입니다. 이천오백도 아니에요. 이만 오천. 개조 비용도 따로 들어가고요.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음, 가장 핵심 고급 해제 스크롤 구만 달입니다. 구만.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것도 어떤 식으로 바꿀 거다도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두 번째, 암시장 관련. 카드가, 카드의 상한가가 유동적으로 변경되며 판매 상황에 따라 상한가가 결정됩니다. 자, 이거 패치 내용이 뜨면은 유저들이 카드를 팔까요? 안 팔아요. 그러면은 예전 지엠 운영자분들이 인정했던 카드 주작, 보라색 카드를 자기들이 팔고 그라비티가 모두를 먹겠다. 그거를 한 번 또는 세 번 이상 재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이거는 제가 징징댈게요. 어, 이건 그라비티가 해결해줘야 돼. 유저가 바꿀 수도 없고 제가 의견 제시도 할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카드 관련. 암시장 판매하지 않고 활용할 수 있는 신규 시스템. 이건 리세 말하겠죠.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팁, 꿀팁을 완전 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저 또는 중국 서버를 하시는 분들, 각종 커뮤니티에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죠. 우리나라 유저가 중국 클베 때 한 삼사십 명이 계셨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알려준다면 또는 제 영상이 올라간다면 그냥 싸구려 카드 다 싹쓸이 하세요. 아셨죠? 자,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영자님들 지엠 쪽에서 뭐 내부 테스터 해갖고 밸런스 맞추면 되는 거고요. 이거 넘어갈게요. 오 번 resurrection 버그. 이건 미친 겁니다. 진짜 게임 나온 지 세 달이 됐는데 수많은 수많은 priest 분들이, 힐러분들이 건의를 했을 텐데 고쳐지지 않았다는 거. 이제 와서 듣는 척 해준다는 거. 그게 약간 저도 불만이에요. 진짜 친구였으면 역겹다고 말하고 싶네요.
뭐야? 예, 그쵸? 제가 더 말할게요. 어, 일단은 제 의견 제시하겠습니다. 뱃머리 재판매하세요. 남아있는 유저분들이라도 좀 똑같은 환경에서 게임할 수 있게 뱃머리는 재판매가 돼야 된다고 저는 일억 오천 퍼센트 확신을 하고 의견 제시를 합니다. 그리고 액세서리에 대한 거, 저 같은 경우는 음, 팔십 레벨 때가 백사십만, 어, 백사십 번 만에 나왔는데 이백육십 번에도 안 나온 사람도 있대요. 그리고 의미 없는 미확인 강석, 대부분 프레이나 또는 경험치까지도 자기가 원하는 카드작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보통 레벨이 낮은 몬스터를 잡게 되겠죠? 걔네들 분해해봤자 엄청나게 조금, 어, 조금 줘 진짜. 그거 언제 천삼백 개를 모으고, 웃긴 거는 그 천삼백 개, 천삼백오십 개라고 하죠. 정확하게는 다 모아놓으면은 거기서도 삼분의 일 복불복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무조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우리한테 가장 다가온 현실이니까 구십 레벨만 얘기했는데 백 레벨 되면 똑같아요. 또는 더 비싸죠. 그래가지고 유저들은 점점 빠져나가는데 그냥 지금 미리 설정을 잘 해놓고 조정값을 잘 매겨놓고 그렇게 최적화가 잘 된 상태에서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어, 카드는 과연 나오나? 차라리 드랍률을 공개해줘서 투명하게 게임, 게임을 운영해줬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그래야지 뭐 안 나온다라고 인식이라도 하고 파악이라도 하지. 그게 아니면 사람들은 또 그렇게 생각해요. 현질 패키지, 캐시 패키지로 팔려고 준비하는 거다. 이렇게밖에 생각을 안 합니다. 그리고 예전 클베 때, 중국 close beta 때 있었던 행운훈장, 카드 드랍률 올려주는 거, 그것도 왜 없앴는지 이제는 알 것 같아요. 하, 마지막으로 한마디. 이거는 비꼬는 거 맞으니까 잘 들으세요. 지엠분들 소통들을 잘한다고 그라비티 여덟 명인가 여섯 명의 운영자들을 칠월 칠일 공개 전에 우리 공식 카페 통해서 유저분들한테 소개를 했죠. 근데 내 생각엔 그래. 제 생각엔 그래요. 사람은 한 명인데 나루토인 것 마냥 여덟 명인 척 하는 것 같아요. 여덟 명인 척 하는 것 같아요. 그, 어, 그 정도로 소통이 안 되고 좋은 피드백이나 좋은 의견이나 아이디어가 있어도 그냥 매크로 답변만 해주는 것도 진짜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여기까지고, 일단 이십팔 일날 저는 다른 게임을 할지 오리진을 더 할지 결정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